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볼게요. 그 카카오 맵에는 애견 동반으로 되어 있는데 애견 동반 맞나요? 네. 아, 네, 있어요. 가방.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 네, 얌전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카카오 맵에는 애견 동반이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 몰라서 네이버도 봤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애견 동반이라고 안 되어 있더라고요. 어, 오픈하자마자 전화해서 문의해야겠다 해가지고 전화했더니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번 여행은 언니랑 형부랑 같이 왔지만 같이 또 따로 이런 여행이에요. <laughs> 뭔가 컨셉이. 방도 따로 잡고 같이 모였을 때는 같이 있다가 각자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런 여행 방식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기는 또 처음이거든요. 체크아웃을 하고 이 신난다. 애견 동반 된대. 캡틴아. 너무 좋아. 그 첫날 캡틴이랑 산책하면서 동네 막 구경하고 있는데 빈티지한 간판이 보이는 거예요. 완전 그냥 시골의 넓은 마당에 어 뭐지? 그냥 맛집 느낌이 난다. 안녕하세요. 저 강아지 이렇게 앉으세요. 저 함흥냉면 곱빼기로 하나 해주세요. 어, 얘는 따뜻한 육수. 갈비탕 냄새 나요. 캡틴이는 어떻게 바로 저렇게 등을 돌리고 잘 수 있지? 산책 되게 짧게 했는데 더워서 그런가 봐요. 감사합니다. 오, 참기름인가? 고소한 냄새 난다. 곱빼기 치곤 양이 좀 적네요. 맛있게 먹는 방법. 찬 육수를 냉면에 적당히 붓고, 찬 육수 적당히, 적당히가 어느 정도지? 음, 요 정도. 적당히 붓고 기호에 맞게 식초, 겨자, 어, 저는 안 넣습니다. 다대기 장을 안 넣고 냉면에 계란 노른자를 잘게 부셔 섞어. 어우, 내 스타일인데? 나 노른자 잘게 부셔서 먹거든요. 그리고 싱거우면 다대기장을 더 넣, 넣고, 아, 짤 경우에는 찬육수, 오, 좋다. 냉면을 다 먹은 후 빈 그릇에 뜨거운 육수를 부어 드시는 것이 어, 전통 냉면의 식사법이래요. 약간 짤 것 같아. 그리고 물냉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면이 굉장히 얇아요. 육수를 그만큼 넣는데도 꾸덕꾸덕해요. 이야. 와, 면이 너무 가늘어서 식감이 별로 안 느껴질 줄 알았는데 입안에서 나 얇은 면이야. 굉장히 강하게 느껴져요.
면을 품은 달걀. 어, 예쁘게 만들고 싶은데. 진짜 맛있어. 사리 추가를 할지 물냉면 기본으로 하나를 먹을지 고민 중입니다. 저기 사리 추가하면 덩어리가 몇 덩, 한 덩어리 나오는 거예요? 네. 사리 하나 추가했어요. 이게 너무 아까워요. 아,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사리 추가가 나왔습니다. 기본 한 덩어리래요. 근데 양이 생각보다 많은데 이거는? 면만 있을 줄 알았더니 다대기까지 있네요. 저는 물냉면에 있는 다대기도 빼달라고 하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건져내던가. 아, 이건 한번 잘라서 먹어보도록. 면이 너무 기니까 먹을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면 드는데 가벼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생각보다 빨리 나왔네. 점점 손님이 많아서 늦게 나올 줄 알고 미리 시켰는데 빨리 나왔어요. 아까 여기 직원 언니가 손님한테 설명을 해주는데 다대기도 없이 나온다는 얘기에 아, 먹어봐야겠다. 내 스타일이겠구나. 궁금해. 음. 제대로 면 품은 달걀이다. 아, 어, 얘도 은근 매력이 있긴 하다. 하지만 여기는 비냉이 승. 생긴 지 오래됐어요?
네, 엄청 오래됐어요.
그쵸. 간판이 되게 이게 동네 맛집이다 생각했죠. 근데 진짜 맛집이더라.
여기 아바이 마을 같은 데도 한번 가보세요. 거기는 바다 view가 좋은데요.
아, 바다뷰? 알겠어요. 참고할게요. 고맙습니다. 블루 리본이 둘, 넷, 여섯, 여덟, 콩 아홉 개. 언니가 너무 친절해. 그리고 캡틴이의 매력에 빠졌어요. 바쁜 와중에 거기 가까운 의자에 앉아가지고 캡틴이 보면서 귀엽다고. 우와, 산에 걸쳐있는 구름 너무 이쁜데? 오렌지 커플. <laughs> 원래 어제 가려고 했던 동그란 서점인가? 동그란 책방인가? 편집샵을 가고 있어요. 언니랑 형부 스쿠터. 아, 스쿠터가 아니지. 이거 뭐지? 킥보드. 어, 언니랑 형부 킥보드. 어제 왔던 칠성조선소 그 카페 바로 옆에 있는 편집샵이에요. 어? 만원경인가? 만원경? 동그라미. 아, 귀여워. 여기 어제 언니랑 형부도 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금 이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새 책 느낌이 아니고. 음, 종이 질감이 옛날 종이 같아. 이것도 그런가? 어, 얘도 약간 종이가 요즘에 있는 그런 새 책 느낌이 아닌데? <laughs> 아, 여기 뷰가 너무 예쁘다. 어, 지붕 오렌지랑 민트인가? 오, 색감이 예쁘다. 귀엽다. 분명히 언니도 들어봤을 것 같아, 이거. 음, 귀여워. 옛날에 좋아했던 스타일. 또 도트 좋아하죠? 약간 노란색이. 이게 귀엽네. 너무 귀엽다. <laughs> 음, 이게 재질이 뭐지? 와, 핸드메이드야.
안녕하세요.
어, 이거 예쁘다.
뭐 하셨어요?
아, 화분이구나. 컵인 줄 알았어. 아, 이렇게 지팡이 같아. 아, 텀블러나 물통 같은 거 닦을 때.
저기 집행위원회 하셨던 분이 있는데 역시 급박하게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저는 딱히 답변하지 않았지만 이제 그 내부적으로도 이제 하고 싶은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아, 난 지금 당장 뭔가 주식해가지고 뭔가 하기에는 너무 급박하다 이렇게 돼가지고.
어려운데 제목이?
음.
아, 배를 이쪽으로 해서 끌어가지고 저쪽에서 띄우나 보다. 어제는 보지 못했던 <laughs> 얼핏 보고 기찻길인가 했는데 너무 넓어. 그쵸, 어려 보이죠? 동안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틴 여기 불편할지도 모르니까 뭐 좀 빼서 여기 가방 아- 요 앞에다 놔줄래?
알았어.
아, 씨, 오늘 머리 색깔이랑 오늘 그냥 너무 잘했네.
그치, 너무 예쁘지?
우리 형부 진짜 감탄 연속.
그러니까 멀쩡하게 입었네.
어, 멀쩡. 언니 그 가방이 파란색이니까 형부랑 커플 느낌 나. 어, 여기도 카페네? 캡티나. 캡티나. 어, 너무 이쁘지?
오, 이뻐, 이뻐.
그치, 이쁘지? 어, 다 안 담겨. 아쉬워. 비행기 갈 때는 똥 싼 것처럼 두두두두.
아, 그거 하필 똥이야?
아, 안녕.
강아지를 좋아해요.
너 좋아해서 이렇게 아는 척 한 거야?
어, 무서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또 내려오고 싶어서. 캡틴이도 아는 척 하고 싶어. 내려놔도 돼요?
네, 네, 잠깐
천천히. 안녕. 그래, 짧지? 야. 어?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니. 잠깐 냄새 맡고 말았어. 귀엽지? 진짜 비숑이다. 몇 킬로예요?
나요 칠 점 팔 킬로그램.
딱이다. 칠, 팔 정도 되는 비숑들이 딱 적당하잖아요.
어머, 두 살이야?
애기 두 살이야? 두 살인 거죠?
네.
저 열 살이에요.
아.
얘 발 크기 봐. 너 발이 왜 이렇게 커? 응? 너도 남자야. 아그 이뻐. <laughs> 어구 이뻐.
나 초코칩 스콘 하나 먹을까?
아, 그럴까?
여보, 케이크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일로 와봐.
뭐 골라봐, 여보. 사장님, 이거 감자로 한 바스크예요? 네. 우와. 네. 아, 언니 그림체 이쁘다. 지금 방금 시작한 거야? 대박. 캡틴이 뭐야? 몸이 연기야? <laughs> 땅으로 꺼져. <laughs> 강아지가 마스코트인가 봐. 캡틴아, 한번 봐줘.
핸드폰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
한번 봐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와, 이 피.
감자로 만든 바스크.
여보, 이거 먹어봐.
이게 진짜 궁금해.
여보,
어. 감자로 만들 생각을 했다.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음!
예술이지.
부드러워. 너무 맛있다.
영보 아까 그거 김치찌개 너무 배불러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했어.
대리만족. 나 대신 가줘서 고마워.
소연이가 안 온 대신 이거 찍어줘서 소연이 써먹게.
응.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소연이 때문에 맛있는 집 알았네. 이게 이만 팔천 원인데 돌솥하고 이게 포함이니까 와, 가성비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자, 먹어볼까? 아, 을대야, 을대.
캡틴이 피곤해. 이제 점점 열 살 되니까 피곤한 거야. 감자로 만든 바스크 치즈케이크 맛있더라고요. 안녕. 수고하세요. 오, 인사해줄 거야. 안녕, 마음이. 안녕. 오, 이 성격 너무 좋다. <laughs> 인형 같아, 인형. 근데 감자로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만들 생각했죠? 아래쪽에 딱 깔린 그 감자 맛이 좋더라고요. 그 덕분에 너무 달지도 않고. <laughs> 캡틴이가 좋아하는 바다 냄새 나요. 음, 음, 바다 냄새. 아, 어제 바닷가에서 그렇게 뛰더니 너 열 살 맞니? 열 살 맞냐고. 속초 그 전에 왜 안 와봤는지 진작에 좀 와볼걸. 무엇보다 숙소가 좀 마음에 들었죠? 저렴하면서 깔끔하고 그리고 위치도 괜찮았고. 캡틴이 자. 해병대 아저씨 같아, 캡틴이.
뭐야? 해변가가 없잖아.
물색이 완전 청록색인데?
해변가 없이 딱.
여행 마지막 날 만나는 해안도로. 오, 아, 안 보여, 바다가. 어, 자갈이야. 돌 같은 걸로 돼 있어.
색깔이 바로 깊을 것 같잖아. 바로 깊을 것 같지 않아?
어, 이거 뭐야? 색깔이. 열 살이니까 내가 우린 없네. 아, 저쪽에 있다.
수연아 이렇게 봐. 내가 주는 양말이 뭐 어떻다고? 하나가 삐뚤라고.
하나는 중앙에 있지만 하나는 왼쪽으로 가 있죠.
<laughs> 그러면 그걸 중앙으로 네가 옮겨놓으면 되지.
아니, 그러면 줄이 삐뚤어지잖아.
아이, 괜찮아.
아, 나도 괜찮아, 이거. 언밸런스. 내가 좋아하는 언밸런스. 오히려 좋아, 이랬쥬? 우와. 너무 이뻐, 사마고. 언니, 저기도 좀 찍어주세요. 소나무 보이게.
알았어. 저거 쌍천 뭔가 욕 같지 않아 저기?
쌍천. 이런 쌍천. 와, 오늘이 최고 바람 많이 부네.
캡틴이 지금 밥 먹고 똥 못 싸가지고 지금 똥 싸게 하려고.
요즘에 젓갈에 빠져가지고 못 먹어본 가자미 식혜.
가자미 식혜 만 삼천 원, 육만 원, 육만 원. 엄청 커.
이거 언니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거 가자미 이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너무 두꺼우니까 잘게 썰어서 먹어도 맛있어.
네. 네. 아, 잘게 썰어서. 전 요즘에 젓갈에다가 들, 들기름 살짝 해가지고 그 청양고추 썰어가지고 날김에 딱 싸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응. 어, 김. 어, 어, 어. 그것도 맛있어.
어, 벌써 침.
얘는 진짜 주인 잘 만났네. 아우, 여름 되면 강아지 버리고 가가지고 어,
아, 버리고 가요?
어머, 너무 싫어.
놀러 버리고 와가지고 그 강아지가 세상에 그 하얀 차 먹으면 쫓아가느냐고 육 개월 지나니까 있잖아. 그게 털이 말도 못해. 그게 걔가 여기 오면 세상에 여기다 버렸나 봐. 그 차만 지나가면 쫓아가느냐고 저거 안 줘. 근데 어떤 애 이거 아주 조그만 강아지잖아. 야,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요만한 강아지 버려가지고 있잖아.
아이고, 그러려면 아, 진짜 왜 키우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떤 애가 데려갔어. 엄마한테 쏠려가지고 그 걔는 잘 잘 클 거야.
아,
잘 클 거야.
불쌍하다고 데리고 가는구나.
어. 세상에 그 요만한 거 버리고 와가지고 있잖아. 애가 엄마는 싫다는데 애가 안고 안 놔줘가지고 그래서 걔는 데려갔어.
음, 아, 어떡해. 아, 다행이다.
응, 걔는 데려가서 근데.
아니, 사람들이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그만할까? 들어간다.
왔다.